1688 모든 아이템을 견적내는 그날까지. 견적남TV. 라라라라라라라 널 좋아한다고. 안녕하십니까. 견적을 내어주는 남자 견적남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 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또 신상이라든지 예전에 팔고 있던 공장이나 도매처에서 의뢰로 인해서 뭔가 남들이 좀 안 팔고 있는 그런 신메뉴 같은 디자인들을 독창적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공장이나 도매처가 있습니다. 그런 아이템 중에 저희 견적남 시점이죠, 그죠? 좀 신박하고 좀 괜찮아 보이는 제품을 한 세 가지 정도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 그 첫 번째로 뭐 1688 메인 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면 항상 행사를 하고 있죠. 자, 보면 지금 뭐 기존에 보이던 라인들의 아이템들도 보이는 반면 뭔가 안 보이던 아이템들도 보인다는 거죠. 영상을 찍기 전에 뭔가 좀 신박하고 독창적인 그런 아이템들을 한 3개 정도 제가 선별을 해놨습니다. 자, 그 첫 번째 아이템으로는 쓰레기통이에요. 자, 먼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. 뭐 기본적인 쓰레기통인 것 같아요. 비닐을 씌우고 뚜껑을 닫고 뭔가 터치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그거죠. 이런 거죠. 예. 센서 기능이 있는 거예요. 손을 들이지 않고 발을 밟지 않고 자동으로 문이 열려서 내가 편하게 버릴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돌았으면 자동으로 닫힌다는 겁니다. 뭐 센서적인 부분이에요. 근데 사실 금액이 저렴하지는 않아요. 지금 보니까 36위안 정도. 일단 위안화 금액은 36위안입니다. 이게 수량이 많아진다면 이 메인에 들어가는 이런 디자인도 우리만의 브랜딩 느낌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. 사실 이런 게 좀 이쁘지 않고 걸리적거리면 뭐 빼버릴 수도 있습니다. 공장과 협의를 하고 나서. 자, 보면 사이즈가 나올 거예요. 그 사이즈를 가지고 바로 우리 견적남이 잘하는 견적내기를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뭐 바로 위안부터 우리의 견적남 엑셀을 불러야 되겠죠. 예, 견적남 엑셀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놓던 거를 앉아 쓰면서도 계속 앉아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 자체가 지금 해운비라든지 그런 부분이 살짝 빠진 부분이 앞에 엑셀에 있었어요. 그런 부분하고 근사치에 최대한 맞게끔 앉아 업그레이드를 한 부분입니다. 자, 먼저 제품 가격 36위안. 일단 박스 기준 한 박스로 잡죠. 그 다음에 발주 박스량 요것도 지금 뭐 크게 봤을 때는 작게 잡을 때 들어가야 되는 거 요것도 지금 하나로 잡으시면 됩니다. 자, 박스 사이즈는 220mm, 22cm, 한 1cm 정도 더 잡고 23, 33, 23, 그리고 흰 부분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. 환율은 발주를 넣었을 때 시점, 오늘 시점으로 우리가 송금 보낼 때 환율이 내렸어요. 173.11 그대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173.11. 예. 그리고 관세는 1.08, 8% 평균을 잡자는 겁니다. 관세 같은 경우에는 발생을 안 하는 상품들도 있습니다. 그거는 다음에 제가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금액이 나왔죠, 그죠? 자, 10,141원, 10,141원이라는 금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비싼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앞에 이야기했듯이 어느 정도 브랜딩을 한다면 금액은 2배 내지 3배 정도는 생각을 하고 움직이시라는 거. 자, 괜찮죠, 그죠? 제가 봤을 때 어떤 몸에 차고 댕기거나 뭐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따로 뭐 전자파 인증이라든지 그런 인증은 따로 받지 않아도 되지 않겠나는 뭐 생각이고, 요거는 뭐 더 자세하게 알아본다면 그에 대해서 앉아 뭐 저희가 또 알아봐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런 게 있구나, 그 정도를 아시면 될 것 같고, 자, 두 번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먼저 동영상으로 한번 보죠. 예, 얼음. 여름 계절이다 보니까 이제 얼음도 많이 드실 거고, 뭐 또 기존에 가지고 있는 또 얼음을 얼리는 용도에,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밑에가 약간 실리콘 처리가 돼 있는 거예요. 뭐 인증 관련한 그런 부분이 있겠죠. 동영상을 한번 더 돌려보시면 실리콘으로 가볍게 뽁뽁 이렇게 올리면 톡 떨어지게끔 그렇게 앉아 설계가 된 것 같아요. 뭐 바로 견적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금액부터 봐야 되겠죠. 예, 1.60이에요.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박스 하나하나 12.5, 8.5, 그리고 4.7. 환율은 좀 전에 제가 치워 넣었고, 그 다음에 관세도 8% 잡도록 하겠습니다. 평균 값으로 잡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금액이 바로 나오죠. 419원. 괜찮다, 그죠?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세 번째 아이템이죠. 동영상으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저렇게 잡기도 한다, 그죠? 그런데 컵 받침대로 쓰기도 하고 물통 받침대, 그리고 인테리어가 약간 해바라기 느낌의 실리콘 재질의 이런 뜨거운 냄비를 놓거나 인테리어 느낌으로도 쓸 것 같아요. 자, 금액은 4위안. 그리고 박스 OPP 포장으로 올 거예요. 따로 이렇게 박스 포장은 아니고 OPP 느낌일 건데, 그래도 박스 기준으로 한다고 느낌을 정하고 16.5, 16.5, 뭐 두께 OPP 포장일 건데, 근데도 박스를 넣는다고 생각하고 한 1.5cm를 높이로 잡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환율 173.11. 자, 오늘 송금 보낼 때 기준으로 잡은 겁니다. 관세는 8%, 금액이 951원. 제가 봤을 때 약간 그 위안화 대비 금액대가 조금 올라가는 부분은 요 박스 사이즈 때문에 사실 그렇게 잡힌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게 OPP로 접어버리면 한국에 도착했을 때 주름이 지거나 이게 모양이 변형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오는지는 더 디테일하게 공장에 전화 문의를 하게 되면 뭐 벌크로 뭐 OPP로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요 지금 951원보다는 사실 가격이 좀 더 떨어진다고 그렇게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뭔가 좀 약간 독창적인 그런 아이템들을 오늘 선정해서 앉아 보여드린 그 영상이고요. 아, 그리고 그 감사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, 그래도 구독자가 는다 그죠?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니까. 그리고 저희 그 카톡이라든지 이렇게 전화도 주시고 또 문의도 많이 하시고, 문의 주시고 나서 뭐 꼭 발주 안 하셔도 됩니다. 궁금한 부분이 있으니까 전화를 주신 거고, 그에 대해서 견적도 해드리고, 견적이 아니더라도 뭐 쇼핑몰이라든지 무역에 있어서 제가 알고 있는 부분에 한해서는 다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편하게 문의도 주시고 뭐 카톡으로 뭐 이거 이거 알아봐 주세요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누구나 환영이니까 뭐 언제든지 많은 문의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까지 견적을 내어주는 남자 견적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